매미스 링컨스 컴포트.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이박사의 삼 판 이 승이니까요. 자, 과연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어, 아니 잠시만요. 이거 아까 반칙하잖아요. 다시 합니다. 헐. 얘네들은 지금 정신이 없고요. 유광수님은 조금 이렇게. 과연 누가 이길까요? 네, 맞습니다.
아닌가 봐.
출발했습니다. 지금 이 박사 거는 열심히 달리고 조박사 거는 지금 대충 걸어가면서 이 박사의 현점을 방해합니다. 조박사 거는 지금 충돌해서 져버렸고요. 이 박사는 계속 쭉쭉 가고 있습니다. 아, 조박사 거 저러다가 질 것 같은데요. 이 박사 거의 현점을 조금 밀어주겠습니다.
아, 바깥에 하늘은 너무 예쁘다.
아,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이 박사 거 힘차게 달려갑니다. 이의 순간으로 뭐지? 이게 어떻게 됐지? 조박사 거는 저거 해가지고 죽었고요. 제 거는요, 엄청나게 달리빙을 했습니다. 음, 이대로는 질 것 같은데요. 헐! 이런! 이러기다가 멈췄네요. 하지만 분발해야겠죠? 에에. 조박사 거는 계속 뒤로 가고요. 이 박사 거는 승점으로 승리를 합니다. 이 박사 거는요, 지금요, 사십일 조? 오! 이 박사께 이겼습니다. 빰, 빠밤, 빠밤, 빰, 빠밤. 빰, 빠밤. 자, 일 등 거, 꼴등. 할머니! 할머니 거 자리가 꼴등으로 올라섰어.